안녕하세요, 중고차 맛돌이의 조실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는 아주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옵션까지 강화가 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라이트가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고요. 디자인까지도 신형틱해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옵션 강화 모델답게 차선 이탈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면서 옵션까지 가득한 차량이라고 강조를 한번 드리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외관은 다들 좋아하시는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옵션 강화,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아주 꿀매물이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어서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십칠 인치의 멀티스포크 휠, 타이어 잔유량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제 중고차 맛돌이에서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렸으니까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라이트부터 설명을 드리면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광량도 아주 훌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운데로는 비엠더블유의 kidney 그릴, 하단부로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측면부 쭉 넘어오실 건데 측면부 도장면 상태도 제가 이렇게 쫙 살펴보면 돌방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썬루프와 샤크 안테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네, 측면부 살펴봤습니다. 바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한 번 더 바뀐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테일 램프 확인 가능하시고요. 깨짐이나 기스 현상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트렁크 lid나 범퍼 컨디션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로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이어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성도 아주 적절하게 널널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하단부의 내장재는 오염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밑쪽으로는 또 한 번의 수납 공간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이공 디 차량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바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시트 컨디션부터 말씀을 드리면 운전석 쪽 날개 쪽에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만 그 이외에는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안전벨트까지 베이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체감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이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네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위쪽으로는 오토 스탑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BMW 차량들은 연식이 좀 좋아지면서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핸들 떨림도 느껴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바로 한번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이만 사천삼백사십칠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가운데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보여지고 있네요. 그래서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 사용감도 덜한 모습입니다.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보여지고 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차선 이탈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디스플레이도 한번 바뀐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고요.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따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위쪽으로는 에어 벤트, 즐겨찾기 버튼과 full auto 에어컨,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고요. 그 밑쪽으로는 non-slip 패드, 컵 홀더 두 개, 드라이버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조그 셔틀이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약소하지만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네요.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그 위쪽으로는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선루프까지 버벅임 없이 정상 작동되었습니다. 일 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봤으니 바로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데 일 열도 그렇고 이 열도 그렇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차량은 연비까지도 십 중후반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air vent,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컵 홀더 두 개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측방으로는 이런 식으로 수동식 선 커튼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삼 시리즈 삼이공 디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규칙적인 디젤의 엔진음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까지 신형틱해지고 옵션 강화 모델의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삼이공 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돌이에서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